연세웰니스 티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우린 너무 달라요. 성격 차이로 힘든 부부의 공존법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성격이 너무 달라서 말이 안 통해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그런 부부를 위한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실질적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달라서 힘든 게 아니라 몰라서 힘든 것. 결혼 전에는 서로의 다름이 매력으로 보이지만 결혼 후에는 그 다름이 이해되지 않음으로 변합니다. 왜 저 사람은 감정을 그렇게 숨겨? 왜 그렇게 예민해? 결국 말이 안 통하고 감정은 쌓이고 사소한 일에도 큰 갈등으로 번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다른 성격을 몰라서, 다른 감정 표현 방식을 몰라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성격 차이를 이해하고 다루는 다섯 가지 방법. 일. 성격 차이는 자연스러운 것. 사람은 누구나 다른 기질과 성향을 가집니다. 외향적인 사람, 내향적인 사람, 계획적인 사람, 즉흥적인 사람. 그 차이는 문제가 아니라 관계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힘이 될 수 있어요. 왜 저래? 가 아니라 저 사람은 저런 성향이구나 라고 바라보세요. 이. 이해하려는 마음이 먼저입니다. 성격 차이로 힘들 땐 상대를 바꾸려는 노력보다 이해하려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상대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자랐는지, 어떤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는지 알면 비로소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배우자는 나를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다르게 느끼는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삼. 소통의 기술. 비난 대신 감정 중심 표현. 대부분의 부부 갈등은 잘못된 말투나 표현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늘 자기 생각만 해. 그럴 때 나는 외롭고 무시당한 느낌이 들어. 자신의 감정을 중심으로 말하면 상대는 더 공감하게 되고 방어하지 않게 됩니다. 감정을 표현할 땐 나는으로 시작해보세요. 사. 공통의 목표 만들기. 부부는 팀입니다. 각기 다른 성격을 가진 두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함께 걷는 파트너죠. 성격이 다르더라도 공통의 가치나 인생의 방향이 같다면 그 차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아이에게 좋은 부모가 되고 싶어.
우린 서로 안정감을 주는 관계를 원해. 함께 이루고 싶은 목표를 자주 대화하세요. 오. 혼자 힘들다면 전문가와 함께. 성격 차이가 너무 커서 감정적으로 지칠 때는 혼자 참고 버티기보다 부부 상담이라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상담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객관적으로 이해하고 건강한 소통 방식을 배우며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부부 상담은 갈등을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를 다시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결론 다름을 받아들일 때 진짜 사랑이 시작된다. 부부 관계는 서로의 다름을 얼마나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완벽히 맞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맞춰가는 노력, 이해하려는 시도, 그게 바로 부부의 사랑이고 성장입니다. 당신의 관계에도 그 따뜻한 변화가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필요한 정보나 상담은 네이버 카페 연세웰니스 상담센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도움이 될 거예요.